자, 봅시다. Fx 4 3의 x제곱 곱하기 3의 마이너스 x 플러스 2라고 하는 저 함수의 최소값을 구하라네. 자, 보니까 지수함수처럼 보이긴 하는데 서로 다른 두 항, 밑이 다른 두 항의 덧셈이네. 그래서 하나의 지수함수로 그래프를 그려보기가 쉽지가 않겠지. 자, 근데 잘 보면 어차피 우리는 함수의 그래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함수의 최소값을 구하는 게 목적이야. 자, 그렇다면 봅시다. 기본적으로 첫 번째 항, 두 번째 항 모두 밑이 3인 지수함수. 그렇기 때문에 이러니 저러니 해도 4 곱하기 3의 x제곱도 양수, 그리고 3의 마이너스 x 플러스 2제곱도 마찬가지로 양수다라는 걸 알 수 있겠지. 우리가 수하 때 배운 내용이 있는데 두 양수 a, b가 있을 때 a 플러스 b는 2 루트 a, b보다 크거나 같다. 이걸 우리가 산술, 기하, 평균이라 부르지. 이렇게 이걸 활용해 볼 거야. 자, 그렇다면 저 fx라는 것은 두 양수의 합이다. 그렇기 때문에 산술기하 평균을 그대로 적용시킬 수 있겠지. 해봅시다. 2의 루트 둘이 곱하는 과정에서 지수끼리 더하기 때문에 4 곱하기 3의 제곱으로 쓸 수 있을 것이고, 이 값 자체가 2 곱하기 6, 즉 12라는 걸 알 수 있겠지. 결과적으로 fx의 최대값은 12가 된다. Fx의 최대값은 12가 된다.